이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일은 영의 한 근이 a라고 할 때 a 가로치고 a 빼기 a분의 일 더하기 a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이 값을 구하라 했는데, 사실 이거부터가 좀 분석을 하자면요, 이게 좀 이렇게 나와서 어렵게 나오지만 사실 얘가 쓰여 있는 걸요, 얘 마이너스를 곱해 보겠습니다. 그쵸? 마이너스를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할게요. 이래요. 얘 마이너스를 곱하면요, 얘랑 똑같은 모습입니다. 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인데요.
아, 네.
더하기 a분의 일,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, 여기서 곱하기 일을 곱할 겁니다. 그러면요, 이 곱하기 일은요, 뭐죠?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로 나눌 수 있겠죠. 이해되십니까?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도 되고요, 여기다 하나씩 곱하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, a, a 마이너스 a분의 일 마이너스 곱해주면요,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될 것이고요. 마이너스 곱해주면요, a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붙여준 다음에 순서만 바꿔준 거예요. 이해되십니까? 되나요? 그럼 분배 법칙에 의해서요, 얘가 공통이죠. 공통인수로 묶어주시면요, 이렇게 그 다음에 얘 앞에 거, 그 다음에 뒤에 거를 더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해되십니까? 이게 뭐죠? 바로 a 마이너스의 제곱을 구하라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그러면 이 식에서 a 빼기 a분의 일만 구하면 뭐하다? 정답이 나옵니다. 그쵸? 이해되십니까? 근데 구할 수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어요. 첫 번째 a라 했는데 a 빼기 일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지 이걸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 방법이 나옵니다. a분의 일을 구하는 방법은요. 첫 번째는요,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이차 방정식을 배우기 전부터 배웠던 거예요. 일단 a를 대입시킬게요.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. 그쵸? A가 어떨 때 성립하면 a 영 넣으면 성립을 해요, 안 해요?
성립 안 해.
그쵸? 일, 일은 영이다 하니까 성립 안 해요. 성립 안 한다. 따라서 a는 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해되십니까? 왜 이걸 밝히냐면요, a로 한번 나눠줄 거예요. A로 나눠볼까요? A 빼기 사는 음, 이거 나누기 양변 A가 한 겁니다. 양변 나누기 A. A로 나눠주면은 어, 그렇죠.
A분의
여기까지만 알면 어차피 영은 어떤 걸 나눠줘도 영이기 때문에. 이해되십니까? 그러면 A 더하기 A분의 일은 얼마다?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죠? 사.
음,
이해되십니까?
네.
우선 A를 나눠주기 위해서요. 이거, 이거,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여기 보면 A 빼기 A 빼기 A분의 일이라든지 A 더하기 A분의 일이 됐든 A분의 A 더하기 일은 쉽게 나옵니다. 그죠? 바로 어느 부분을 집중을 해야 되냐? 바로 이 부분을 집중해야 됩니다. 바로 x의 제곱, x의 제곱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 부분을 집중을 하십시오. 되십니까? 그러면 한 건 a의 제곱, a의 제곱 플러스 일이다. a로 나눠주면 a 더하기 a분의 일이다. 이 꼴이 나온다는 것을 다시 보십시오. a를 넣어 집어넣으면요. 이렇게 플러스 일 나. 양변을 a로 나눠주니까요. a하고 a분의 일, 물론 플러스 일이니까요. 이렇게 나온다는 거. 이해되십니까? 그러면 여기에서요. 풀 수가 있어요. 어떻게 풀 수가 있어요? 어, A, 지금 문제가 A, A 마이너스 일. 이걸 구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거의 조고, 제곱이니까 풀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이거 제곱이니까 이것만으로도 풀 수가 있어요. 무슨 말이냐? 어, 이거의 제곱을 해주면요. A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요. 플러스 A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됐죠? 그러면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? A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A의 제곱 이렇게 나... 죄송합니다. 여기 잘못했죠? 음. A의 제곱분의 일. 따라서 이거하고 이거의 공통점, 공통점이 바로 얘랑 얘랑이라는 거죠. 숫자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에다가요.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주면 되죠?
마이너스
마이너스 얼마?
일이요.
일 해줘요.
플러스, 네? 이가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 해주면 영이 되고요. 마이너스 이를 만들어줘요. 어떻게 돼야 되죠?
마이너스 이를 이로 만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얘랑 얘를 지금 얘는요. 어떻게 처리하면 얘가 될까? 이걸 연구하는 겁니다. 지금 이 식을요. 이 식에다가요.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요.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이 식하고 똑같아진다. 이해되십니까? 안 되십니까?
아, 네.
그래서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요. A의 제곱, A의 제곱 그대로 있고요. 숫자만 마이너스 이로 하면서 그대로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이 식이 된다. 이렇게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그러면 얘가 지금 사기 때문에 대입시켜주면 십육이고요. 마이너스 사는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정답이 나와버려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풀었던 문제고요. 그죠? 이 식을 이용해서 푼 문제입니다. 그러면 지금 그럼 우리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? 여기서는 좀 더 확장됩니다. 보십시오. 한 근을 A라고 하고 다른 한 근을 B라고 잡을게요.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쓰고요. 어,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고요. 한 근을 A라 잡고요. 다른 한 근을 B라 잡겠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뭘로 풀 거냐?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겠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 A 더하기 둘이 합은요. 일 분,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사가 됩니다. 둘이 곱은요. 뭐가 되죠? 일분의 일에서 일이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뭐가 된다? 여기서 B는 A분의 일이 나온다. 이해되십니까? 안 되십니까?
돼요.
그러면 여기 이 B는 A분의 일, B하고 A, B하고 같기 때문에 대입을 시켜주겠습니다. 대입을 시켜주면 어떻게 되죠? 바로 B 대신에 A분의 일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B 대신에 A분의 일 대신 넣어주면요. 어, 어떻게 되냐? 바로 A 더하기 A분의 일은 사. 이렇게 바로 나와버린다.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. 이 방법은 선생님이 방금 풀었던 문제는 바로 어, 양변을 A로 나눠가지고 푼 문제고요. 그래서 이 값을 구했습니다. 두 번째요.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한 근을 그냥 미지수로 잡고 나서 합과 곱을 구한 다음에 여기에서 B에 대한 한 근에 대한 것을 다른 한 근의 한 근으로 나타냅니다. 그래서 B를 A로 표현해 주고요. 이 B로 표, A로 표현한 것을 대입시켜 주면은 새로운 근이 나온다. 그죠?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얘랑 푸는 방법이 똑같습니다. 그죠? 두 번째 키포인트는요, 바로 얘랑 얘 지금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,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이 숫자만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표현된다는 거예요. 두 식으로 그냥 숫자만으로 표현되니까 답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걸 이용하기 때문에 이해되십니까? 이 식 쓴다는 거. 그래서 이것까지 총 두, 음, 우선은 우리가 할 거는 바로 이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 줄 아셔야 되고요. 그것도 모르겠다. 그러면은 이 방법까지 아시면요. 어, 이 식은 딱 보니까 어때? 어, 이 식하고 똑같아지네. 어, 우리가 배웠던 거는 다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. 이거를 이제 어떻게 돼요? 우리가 예전에 배울 때는 A로 나눠줬다고 했지만 지금은 근과 계수의 관계로 뭐예요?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 식을 유도를 해낸 거예요. 과거에는 그냥 A로 나눠서 이 식을 유도했다면 지금은 근과 계수 이 차 함수로 이 차 방정식으로 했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
네.
그래서 이 문제의 키포인트 좀 보겠습니다. 이 문제 이 식부터 페이크였다. 좀 어렵게 나타냈지만 사실 얘를 어떻게 한다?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해주니까 어떻게 돼? 이 식 간단하게 구성되더라. 이것부터 시작해야 되고요. 어? A 마이너스 A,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. 어? 이거 그래, 우리 이것만 구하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구해? 얘가 보여야 됩니다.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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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이해되십니까?
네.
그리고 아까 같이 이 전 문제 구백육 번 같은 문제 같이 대입해서 안 되는 문제면은 거의 무슨 문제냐? 문자 나왔을 때 분수 나왔다. 거의 무슨 문제냐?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다 라는 거. 근과 계수의 하는 방법은 한 근 주어졌을 때 다른 한 근은 미지수로 잡고 그 둘 관계의 관계를 나타내 줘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이 관계의 문제입니다. 사실 근과 계수의 관계가 어려워요. 그래도 계속 연습을 해서 좀 익숙하게, 익숙하면은 잘할 수 있으니까, 편해지니까 하겠습니다.
네.
됐죠?